안녕하세요. 오늘은 KB국민은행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KB국민은행 열어주시고요. 자, 일단 고정 댓글에 제가 요거 링크 남겨 놓을 거거든요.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국민은행 열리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티빙 이용권 받고 2만원 금융 쿠폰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티빙 이용권 받아주시고요. 선착순 5만 장이에요. 자, 최근 1년 동안 티빙 결제 이력이 없는 고객님 아니면 그냥 티빙 가입하시면 돼요. 티빙 한 달 무료 구독권이고요. 요거를 이용하시면은 2만원 금융 쿠폰 준다고 하거든요. 금융 쿠폰 예금, 적금, 청약 주니까 요거 금융 쿠폰은 제가 영상 올린 거 있죠? KB 금융 쿠폰 사용 방법 그거 보시고 쓰시면 되고요. 쿠폰 등록하러 가기 눌러줄게요. 그럼 요렇게 티빙이 있거든요. 그냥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요렇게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선택 동의는 다 뺄게요. 자, 요렇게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기존 회원분들도 티빙 오래 안 썼으면은 그냥 로그인 하시면 돼요. 지금 구독 눌러주시고 여기 쭉 내리면은 보유 중인 쿠폰 있죠? 쿠폰 등록하기 눌러주시고요. 본인 인증 해주도록 할게요. 본인 인증 하시고 다시 쿠폰 등록하기 눌러주시고요. 다시 KB국민은행 들어가셔서 여기 제휴 혜택 중에서 쿠폰 번호 확인하기 있죠? 요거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여기 이렇게 있죠? 스탠다드 번호 복사해 주시고요. 여기다 붙여놓고 등록하기 하시면은 이렇게 뜨거든요. 스탠다드 1개월 무료 쿠폰 등록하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동의합니다 누르시고 카드도 일단 등록하셔야 돼요. 카드는 안 쓰는 카드나 뭐 카드 등록해 주시고요. 이렇게 쿠폰 등록하시면은 6월 15일까지 티빙을 무료로 볼 수 있고요. 요즘에 뭐 더타임호텔이라든지 이런 거 많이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일단 티빙 어플도 열어줄게요. 로그인 해주시고요. 그러면 한 달 동안 그냥 보시면 되고요. 티빙 볼 거 많죠. 그리고 마이페이지 들어가시면 여기 이렇게 나의 이용권 있잖아요. 요거 눌러주시고 여기 정기결제 해지하기 있죠. 요거 해주셔야 돼요. 요거 안 하면은 계속 결제가 됩니다. 자동결제 해지 신청하기 눌러주시고요. 해지 계속 해주시면 돼요. 저는 요렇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은 이용권 해지가 된 거고요. 요러면은 그냥 딱 6월 15일까지 쓰고 자동으로 해지가 되는 거니까 요렇게까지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국민은행에서 저희 티빙 이용권 받고 등록했잖아요. 그러면은 예금 5,000원, 적금 5,000원 쿠폰을 주기 때문에 요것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6월 21일에 들어온다고 하니까 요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사용 방법은 제 영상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